샬롬 문목사입니다. 네, 평안하시죠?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저의 이야기들을 조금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는 우리가 꿈꾸는 교회, 또 우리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준비해왔던 교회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저 개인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계획, 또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고 계셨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제가 스스로 점검하면서 또 함께 나누며 은혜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교회에 대한 이야기들을 또 저 개인의 이야기들을 좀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사실은 선교사가 되려고 헌신을 했었습니다. 네. 고등학교 때 그리고 또 대학교 가면서 템포리 윈도우에 있는 우리 무슬림 지역에 복음을 전하고 싶다는 생각이 매우 강렬히 들었고, 그래서 헌신하게 되었고, 고등학교 때 헌신하게 되었고, 대학을 가면서 선교사가 되겠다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선교사가 되려는 꿈 속에 갑자기 장애인 사역이 치고 들어오기도 했고, 또 <laughs> 이제 교회 사역을 하게 되기도 했고, 뭐 이런데요. 네. 사실은 두 가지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선교를 하고 싶다. 예, 나가서 무슬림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공평하게 우리가 받은 복음을 그들에게도 공평하게 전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선교하면 마음이 사실은 뜨거운 것은 사실이고요. 또 하나는 세상 속에서 선교사로서 또 살아가고 싶다. 예. 언제 나갈 수 있을지, 그 시절에는 언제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럼 현실에서 정말 선교사로 살아낼 때 하나님께서 나를 보낼 것이다라는 어떤 소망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열심히 주어진 삶에 노력을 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장애인 부서를 하고 있었는데요. 장애인 부서에서 장애인 친구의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안 믿는 집인데 장애인 친구 혼자서 교회를 다녔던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조직으로 말하면 교회에 부모님이 집사님이나 권사님 혹은 뭐 장로님이 부모님이 없었던 거죠. 그리고 이 아이 학생만 청년이었는데 20살 정도 된 청년 하나만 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 친구는 저의 부서의 소속이었던 거죠. 예. 제가 그때 강도사였는데, 장례를 제가 집례? 장례 예배를 한 번도 감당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막 이렇게 도움을 받고 뭐 이렇게 하는데 목사님들이 한결같이 도와주시지 않으시고 알아서 하는 거야, 네가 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도움을 받아서 여차여차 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가 교회 사역을 들어오면서 우리 나에게 속한 공동체에게 내가 경조사들, 그러니까 장례나 결혼이나 세례나 이런 부분들을 내가 책임져 줄 수 없다면, 그러니까 교회 일을 모르는 목사라면 좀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러면은 전임 사역에 뛰어들어서 우선 일반 사역을 좀 배우자. 그래서 일반 사역에 좀 들어갔습니다. 네. 목사로서의 자질을 확인하고도 싶었고, 또 목사로서 해야 할 업무들, 어떤 우리 성도님들이 원하시는 기본 업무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과연 해낼 수 있는가, 그리고 모르면 배우면 되니까, 그래서 배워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사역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전임 사역을 시작하게 됐고요. 전임 사역을 하면서, 교구 사역을 하면서 의외로 깜짝 놀랐던 것은 건강하지 않은 성도와 또 건강하지 않은 교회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있었던 교회는 되게 건강한 교회였는데요. 자타가 공인하는 엄청난 좋은 교회였는데, 또 세세히 깊숙이 들어와 보니 건강하지 않은 신앙, 그리고 또 한쪽으로 치우친 신앙들이 생각보다는 많다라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됐었고요. 또 건강한 성도들이 많이 있는데, 건강한 성도들은 상대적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웃사이더들, 건강한데 말하지 않는 거죠. <laughs> 분란을 일으키는 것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나 아니면 굳이 내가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건강하고 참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이 교회 중심부가 아니라 주변부에 계신 것들을 좀 보게 되면서 좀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변하지 않는 것, 그리고 교회가 이전의 모습들을 고수하는 것을 좀 많이 보게 되었었거든요. 근데 저도 같은 마음을 품었었어요. 왜냐하면 나는 선교사 나갈 거니까. 그러니까 나는 선교사니까 굳이 내가 이 일들을 감당하지 않아도 돼. 그리고 이거는 내 책임 아니야. 나에게 주신 사명은 선교야. 그러니까 이분들은 목회의 비전을 주신 어떤 목사님들이나 이 교회가 감당할 일들이지 내가 감당할 일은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선교를 나갔는데 한국 교회가 지탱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내가 파송이 되었는데 나를 파송한 교회가 믿음이 무너지고 교회가 무너지고 있다면, 그리고 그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고 있지 못한다면 그러면 어떡할 것인가 라는 고민이, 그래서 그럼 그때는 이런 생각을 했었죠. 아주 탄탄하고 아주 건강한 <laughs> 교회를 찾아야겠다. 그래서 나는 우선 나가면 된다. 이런 생각들을 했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교구 사역을 계속하면서 성도님들을 가까이 근거리에서 보고, 그리고 또 성경 공부를 하고 상담을 하고 이런 이야기들을 진행하면서 드는 생각이, 아, 선교센터를 내가 만들어 드려야겠다. 누군가를 보내고 계속 있는데 내가 교구사역하는 동안은 선교사님들이 계속 나가잖아요. 아, 우리가 선교의 센터가 되어줘야겠다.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선교의 기점을 우리 건강한 공동체가 삼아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좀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현재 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진짜 눈앞에 보이는 수많은 사건들이 있는데 시급한 세상에 빛이 되는 역할들을 우리가 지금 당장 해야 되지 않는가? 선교를 해야 되는 일뿐만 아니라 지금 당장 해야 할 일. 그래서 시급하게 지금 세상에 빛이 되어지는 일들을 어떻게 해낼 것인가 라는 과제가 저에게 주어졌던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에게 변화가 필요하다. 변화가 필요하다. 사람이 변화하고 교회가 변화되어지고 우리의 조직이 바뀌어지는 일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딜레마는 이런 거였어요. 뭐냐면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 우리 이런 말 쓰시잖아요. 머리 검은 동물은 뭐 키우는 게 아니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속성은 변하지 않는다. 저도 그런 마음이 좀 있었어요. 그 사람은 결국에는 마지막에 아주 급박한 상황에 결국에는 그 사람 성향대로 나올 거야 라는 생각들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또 하나의 딜레마는 이거였어요. 장로교 목사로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사람이 변한다. 그러니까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 사람이 바뀐다라는 사실을 믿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설교 준비를 했죠. 그러니까 두 가지 마음이 있었던 거죠. 아, 사람은 안 변해. 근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셔. 그래서 사람은 변해. 두 가지를 공존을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해도 되는가? 그렇게 해도 되는가? 근데 조금 많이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뭐냐면 사람은 바뀔 수 있다. 사람은 어떻게 바뀌냐면 우리가 지금 거리에서 자꾸 보면서 자꾸 이야기를 나누면서 자꾸 생각을 나누다 보면 사람은 바뀌게 되어진다라는 거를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제자훈련 1년 동안의 제자훈련을 통해서 집사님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요. 또 제가 가르치는 수화라는 측면에서 수화를 배우는 학생들이 있는데 3달이면 사람이 바뀌어요. 왜냐하면 일주일에 2번씩 만나거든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일주일에 2번씩 체크를 하고 일주일에 2번씩 만나는데 사람이 안 바뀔 수가 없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가 사랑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세 번 만나는 숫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리고 그 기간이 조금씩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사람은 변한다. 그리고 그게 복음으로 인한, 성경으로 인한, 하나님으로 인한, 은혜로 인한 변화가 있었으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드리는 우리 예배 공동체, 공동체의 예배들이 로만 충분한가? 아니요. 예. 개인의 예배, 그리고 공동체 예배, 그리고 삶의 예배가 되어져야 하는데, 이 공동체의 예배라는 측면은 우리의 성도의 교제와 진실한 공동체가 함께 뒷받침되어져서 붙잡아주고 이끌어주는 일들을 통해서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이제서야 좀 더 절감하게 된 것이죠. 네. 그래서 일상의 변화를 이끌어내야 되는데, 우리 성도들을 또 우리 모두가 일상의 변화가 되어져야 되는데, 말씀으로 인해서 삶과 인격이 변화되어져야 되고 또 우리 공동체가 변화되어져야 되는데, 개인의 변화뿐만이 아니라 개인에게 책임이 또 돌리는 게 아니라 개인뿐만이 아니라 구조와 팀의 문제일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사회복지를 했는데요. 사회복지에서 이런 이야기들을 해요. 지금까지는 예전에 어떤 한 사람이 우울증에 걸리거나 혹은 범죄를 저지른다면 그 사람의 책임이었어요. 그 사람이 게으르거나 그 사람이 활발하게 움직이지 못하거나 그 사람이 범죄의 유혹을 떨쳐내지 못했으니까 그 사람 책임이야 라고 했다면, 지금 복지 체계의 여러 그 부분은 사회적 안전망 그리고 사회 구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던 사회 구조, 그리고 그 사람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우울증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안타까운 사연을 만들어냈었던 어떤 구조와 분위기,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교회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예. 우리가 개인의 신앙이 떨어졌을 때, 개인의 신앙이 넘어졌을 때, 혹은 개인의 신앙이 약해졌을 때 개인이 열심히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공동체가 또 혹은 우리 교회의 구조가 어떤 약점이 있어서 그 사람들을 붙잡아주거나 이끌어주지 못했던, 또 간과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들을 우리 안에서도 또 찾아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런 측면에서 우리의 공동체는 좀 더 진실해야 되고 조금 더 끈끈해야 되고 조금 더 사랑이 더 담보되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 사랑을 담보되어진 것들을 받으면 우리가 신자된 우리는, 혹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져 가는 우리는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변화되어져 간다는 거죠. 그러면 영적 어린아이에서 영적 청년이 되고 영적 어른이 되어져서 이끌미와 따름이가 된다는 사실들을 이제는 우리가 명확하게 알게 되어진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건강한 공동체는 어떤 것이냐? 건강한 구조를 가진 공동체, 또 유기적인 공동체, 상황에 따라서 언제나 변화될 수 있고 언제나 붙들어줄 수 있지만 중심 예수 그리스도의 성경이라는 부분은 흔들리지 않는 공동체, 그리고 우리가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이성적으로 그리고 정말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가 담보되어진다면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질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진다면 우리의 삶에 변화되어진 것이 그냥 교회 생활로 우리의 에너지를 쏟는 것이 아니라 변화되어진 삶은 일상의 변화, 그러니까 일터 신앙과 일상 신앙으로 번져나가야 하는 것이죠. 예수를 믿고 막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다시 교회를 더 열심히 하자, 그럴 수도 있지만 그 부분보다 그 부분에다 함께 일을 하면서 우리가 일터로 나아가는 신앙, 그리고 일상에서 우리의 뭐 학부모들을 만나고 우리 이웃을 만나고 또 우리 지나가는 교회 이웃 공동체들을 만나면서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복음으로 살아낼 것인가를 더 많이 고민하는 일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공동체를 꿈꾸면서 개인에게 주셨던 여러 꿈들이 계속해서 변화되어지고 발전되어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번 우리 꿈꾸는 꿈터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과 또 새로운 기대를 갖게 해주시는 그런 공동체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마음도 써주시고 또 때때마다 또 생각나실 때마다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또 여러 가지 것들이 생각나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